어느 날 제자들이 한 자리에 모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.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는 자신이 곧 떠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걱정과 불안에 떨고 있었어요. 예수님이 우리를 두고 떠나가신다고? 도대체 어디를 가신다는 거지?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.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. 내 하나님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. 나는 하나님의 집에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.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한 후에 다시 와서 너희 또한 나와 함께 있도록 할 것이다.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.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의아해하며 생각했어요. 아니, 도대체 저 말이 무슨 말이야? 예수님이 도대체 어디를 가신다는 거야? 제자 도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. 주님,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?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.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. 내가 길이요, 진리요, 생명이다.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.